자, 청아 씨가 연기하는 이현아 과장은 화려한 트렌드 세터이자 또 VIP 전담팀의 에이스입니다. 계속해서 연기 변신을 거듭해 왔는데요. 이번에는 걸 크러쉬 캐릭터를 예고해서 많은 여성 시청자들의 지지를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<laughs> 네, 좋습니다. 자, 그동안 맡았던 배역과는 좀 다르지만 어떤 면에서는 저와 많이 닮은 인물이라고 얘기했습니다. 감사합니다, 청아 씨. 자, 다음으로 곽선영 씨 모시겠습니다. 배우분들이 너무 포즈를 잘해주셔서 자, 선영 씨부터 진행할게요. 네. 네, 가운데 봐주시고요. 자, 공연계 로맨스 퀸으로 알려진 곽선영 씨는 친애하는 판사님께 이후 VIP로 SBS와 다시 만났습니다. 현실감 200% 워킹맘 캐릭터 송민아 사원으로 완벽 변신합니다. 네, 일과 육아 모두 잘 해내기 위해서 열정적으로 노력하는 워킹맘으로 시청자들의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킬 예정입니다.
가운데 좀 봐주세요.
네, 가운데 봐주실까요, 선영 씨? <laughs>
시선을 좀 앞으로 좀 해주시겠어요?
네, 앞쪽 사진 촬영 한번 갈게요. 네, 다음으로 선영 씨 마치고요. 표예진 씨 사진 촬영.